간다. 콩을 배운 치코리타는 다르다. 역시 이 게임 깰려면 치코리타가 답인가봐. 콩! 콩했죠? 어때? 예? 위력이 좀 이상한데? 아니 뭐야, 왜 두 번 나가 콩 공격? 콩? <laughs> 시댕. 콩 까지마! 콩 까지마! 어? 말이 왜 두 번 나가지? 왜 말이 두 번 나가지?
검정 고무신의 공포의 쓴맛 알아? 콩 알면 머리 단단해짐 왜?
자, 물장아, 너가 나갈 때다. 물약 셔틀 너가 나갈 때야. 됐어. 그렇지. 물장아 잘했어. 좀 이따가 이제 너도 키워줄게. 기다리고 있어. 가라, 아픈 치코! 콩 공격, 콩 공격! 아, 공중 뛰기 귀여워요. 후후후후후. 역시 프렌드가 많아야 한다고. 오히려 좋아요. 오히려 좋아요. 치코리타 all kill 가자. 콩 까지마, 콩 까지마. 다음. 아니, 찌르오크는 선 넘은 거 아닙니까? 이거 어떻게 잡... 아, 위협 선 넘었네. 시댕 풀 죽어. 에? 예? 왜 이래 딜. 혼란 뽀록이라도 노린다. 어쩔 수 없다. 그렇지. 됐어. 자이 한 번만 해 제발. 부탁이야. 부탁이야. 안 돼. <laughs> 시댕. 아, 미치겠네. 혼란. 그렇지. 이게 좀 빨리 나오지. 와, 드디어 잡았다. 씨. 아니, 어떻게 한 마리가 더 있다는 거야. 예? 이십팔 레벨 칠색조요? 직원? 와, 내가 직원 때리고 싶다. 와. 아니, 선 거, 겁나 넘네. 아니, 선 개 넘네. 학습 장치를 가지고 있는데? 어, 불꽃의 돌이다. 아, 잠깐만. 아, 아니, 아니, 아, 못 봤다, 못 봤다. 아, 무슨 일이지? 이번엔 다를 거다.
비상, 이번엔 다를 거다. 콩 공격, 콩 공격. 콩은 두 번 나와야지 제맛이지. 그렇지. 풀죽음 어때? 누르기 써 버리기. 마비 걸어 버리기. 시대. 훗, 귀여워. 뒤져 임마. 깨비 드릴조. 콩 공격, 콩 공격. 풀죽음 써 버리기. 그렇지. 콩 공격, 콩 공격. 어때? 존나 쉽지. 자, 위협 바지로 포푼이 내보내. 어때? 너 위협이지. 형은 다 알고 있다. 째려봐 버리기. 가라 아픈 치코. 풀죽음 한 번만 더 제발. 제발. 레발 레발. 아 씨래. 괜찮아. 급속만 안 맞으면 돼. 어때? 아 뭐야, 못 잡은 거 에반데? 콩공격 콩공격. 그렇지. 미친 칠색조 등장. 아 물약 좀 사올걸. 아 리플렉터 조졌다 내 인생. 아 진짜 직원 개마렵네 씨. 이게 맞아이영? 시간 개 벌자 그냥. 직원. 그렇지 됐어. 공격력 떨고 버리기. 어때? 그렇지. 공격력 이 랭크 떨고 버리기. 아이씨. 무장 겨우 겨우 없애놨는데 괜찮아. 오, 이려 좋아요. 바람이 분다. 이브이 잘했어. 치코리타 올킬 가자. 콩했죠 콩했죠. 예? 아니 바위 네 배 아니야? 버그인가? 버그 아니야 이거? 구라지 이거. 아니 얜 특내구만 좋아해야 되는 거 아니야? 왜 물내구도 좋아? 치코리타가 버러지인 건가? 제발 혼란 좀 갈려!
안 돼! 아, 내 만원. 그래도 뭐 이겨서 다행이긴 한데. 아, 존나 빡친다. 그냥 잡지 마. 그냥 죽여, 영치코. 아, 나 개짜증나네, 진짜. 가자. 점점 치코리타를 버릴 때가 다가오는 것만 같다. 점점 더 멀어지나 봐. 그렇지. 노동당? 잠깐만. 그러면 이거 잠깐만. 위원장? 설마. 노동당의 보스는 설마? 뭐네? 고존에는 노동당에서 제일 냉혹하다 불리는 대의장부. 우리 일을 방해하도록 그냥 놔두지 않겠소. 노동당 간부 랜스가 승부를 걸어왔다. 골벳 귀여워. 콩했죠. 콩했죠. 풀 죽어. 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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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풀. 아씨. 근데 기분 탓인가? 왜 얘들 전부 다 치코리타한테 강한 애들만 갖고 있는 거 같냐? 풀이 죽으면 치코리타가 죽는 거 아니야? 노잼. 치코 치코 빔! 혼란 걸어 버리기. 직원? 귀여워요? 혼란 걸어 버리기. 에미나이, 확실히 우리 노동당은 삼 년 전에 해산했다. 그라지만 이렇게 지하에 파고들어 간첩 활동을 계속하고 있다. 너 따위 자본주의의 졸개가 방해해도 동무들의 활동은 멈출 수 없다. 지금부터 무슨 일이 생길지 떨면서 기다리라우. 야스오? 아니, 벌레 포켓몬 <laughs> 관장 이름이 야스오라고? 이런 젠장. 미드로 힘껏 달리고 맘껏 던졌을 텐데. 이럴 수가. 상대가 야스오였다니. 미드로 힘껏 던, 달리고 맘껏 던졌을 텐데. 아, 왜 처음부터 스라크가 나와. 아, 잠깐만.
뒤져 이 벌레 네 배 이 벌레야. 수학시간 요네 같은 녀석. 풀죽음 나와 버리기. 그렇지. 째려보기 귀여워. 죽어 이 벌레야. 일단 과학시간 컷. 나와라 바위 네 배. 너도 바위 공격 맞아라. 이 벌레야. 이걸 이걸 버텨? 아, 맹독이라니. 주황 포션 반칙 아닙니까? 일단 뒤져봐. 자, 일단 장수말벌은 화염방사로 일단 불로 지지자. 맹독 귀여워요. 벌레는 불로 지져야 제맛이지. 받아라 야스오! 이게 또 맞았어? 응, 버텨. 수고바위. 아, 버텼네. 죽어. 레벨 열한 개 차이는 선 넘었지. 소리의 돈! 하세기! 가라 치코리타! 세레비도 벌레였다니. 이거 참. 삼, 삼십육 렙이요? 염동력 귀여워. 콩했죠? 뭐야? 아, 잠깐만. 이거 뭐야? 버그인가? 왜 머드숏이 통하지? 핫삼이라고요? 이런 시댕.